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미국과 우크라이나가 비장의 무기라면서 아끼고 아끼던 미제 M1 에이브럼스 전차가 파괴됐습니다. 전차는 러시아군이 해방시킨 돈바스의 요충지 아브제옙카 북서쪽 베르디치 마을에서 공격을 받았습니다. 이 전차는 FPV 자폭 드론의 표적이 됐고 대전차 미사일을 맞아 불탔습니다. 포탑 뒷부분의 블로우 패널에서 불꽃이 보입니다. 에이브럼스 전차는 포탑 뒷부분에 포탄이 적재되어 있는데 피격 시 포탑이 날아가는 것을 막기 위해 충격파를 밖으로 유출시키기 위한 게 블로우 패널입니다. 블로우 패널이 정상적으로 작동했으면 격벽으로 차단된 승무원실은 무사해야 합니다. 그런데 해치에서도 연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내부도 연소된 것으로 보입니다. 해치가 열려있는데 피격 당시 승무원이 있었는지 아니면 전차를 두고 도주했는지는 불분명합니다. 미국은 지난해 1월 에이브럼스 전차 31대를 공급하겠다고 약속한 뒤 미루다 미루다 10월 중순이 돼서야 키예프에 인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선전 영상에만 등장할 정도로 최전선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있었습니다. 미국은 전차 파괴로 인한 평판 훼손을 꺼려해 웬만하면 접촉선에 에이브럼즈를 투입하지 말라고 종용해왔습니다. 그러다 아브제옙카에 등장해 깨져나갔습니다. M1 에이브럼스가 최초로 파괴되자 러시아 군사 블로거들은 신이 났습니다. 거의 모든 러시아 매체들이 이 소식을 다뤘습니다. 드미트리 페스코프 크렘린 대변인은 에이브럼즈가 다른 서방 전차와 똑같은 방식으로 부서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미 펜타곤은 아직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로써 집단 서방과 키예프가 게임 체인저라고 선전했던 장비들은 죄다 게임 체인저가 아님이 증명됐습니다. 독일의 레오파르트 2, 영국의 챌린저, 브래들리 보병 전투차, M1 에이브럼스까지 모두 전황을 바꾸지 못하고 부서져 나갔습니다. M1 에이브럼즈는 미국의 주력 전차로 1981년부터 양산된 무기입니다. 이 전차는 미 육군과 해병뿐 아니라 이집트, 호주, 모로코 등에서 사용됩니다. 에이브럼즈는 세계에서 가장 무거운 전차 중 하나로 전투 중량이 62톤을 초과합니다. 에이브럼즈란 명칭은 베트남전에서 활약한 미군 장성 크레이튼 에이브럼스에서 따온 것입니다.
가격은 1980년대 기본 모델이 200만 달러였다가 업그레이드를 거치면서 계속 올라 1999년에는 620만 달러, 2012년에는 800만 달러, 가장 현대적인 M1A2 SEP V3의 가격은 860만 달러에 이릅니다. 러시아군이 처음으로 에이브럼스 전차를 파괴한 것은 서구 군사 장비의 취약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으며 향후 무기 공급과 키예프에 대한 전반적인 지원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서구의 첨단 장비가 무적이라는 환상을 깼습니다. 에이브럼즈의 파괴는 다 예정된 수순입니다. 공격 헬기에 엄호 없이 야지에서 기동하는 전차는 무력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에이브럼즈는 라스푸치차가 있는 우크라이나 지형에 맞지도 않습니다. 우크라이나 지형에는 40톤 중반 정도의 상대적으로 가벼운 러시아 전차가 맞습니다. 며칠 전에는 미제 ARV M88A2 허큘리스도 러시아군에 넘어갔습니다. 스테포이 마을 근처에서 우크라이나군이 퇴각하면서 그대로 버렸습니다. 지난해 미국은 8대의 M88A2를 키예프에 공여했습니다. 크레인이 달린 이 구난 전차는 그동안 고장난 레오파르트, 브래들리 보병 전투차를 옮기는 데 사용됐습니다. 이제 게임체인저라고 노래를 부를 메뉴는 다 떨어졌습니다. 사실상 다 끝나 억지로 질질 끌고 있는 분쟁인데 러시아의 시간 조절만 남은 상태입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